안녕하세요, 차인시대 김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내용은 차량 리뷰가 아닌 중고차 구매 시 용도 이력에 대해서 정확하게 고지받으시고 인지하신 다음에 구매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고차 용도 이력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영업용 용도이력, 그리고 두 번째 대여용 용도이력, 그리고 세 번째로 관용 용도이력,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영업용 용도 이력에 대해 설명해드리면 말 그대로 영업을 했던 차량이에요. 쉽게 얘기해드리면 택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영업용 용도이력 있는 차량의 특징들을 보게 되면 주행거리가 엄청 많고 옵션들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런 것들은 이쪽에 이제 라디오 공조기 있는 버튼이나 이런 쪽을 보면 조금 티가 날 수 있고요. 그리고 예전에는 이제 코로나가 있기 전에는 수출을 대부분 나가다 보니까 중고차 시장으로 이렇게 영업용 용도이력 있는 차량들이 키로수가 많으니까 중고차 시장으로 들어오는 경우는 거의 많지 않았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수출을 못 나가서 들어오냐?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대부분 폐차를 많이 하거나 거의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고요. 그렇게 해서 영업용 용도이력 같은 경우는 고객님들이 중고차 시장에서 구매하실 확률은 많진 않지만 그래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성능기록부를 보, 보실 때 영업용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여기 일단 사진 띄워주실 건데 보면 영업용이라고 체크가 되시면 이건 택시로 이용한 차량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많이 중고차 시장에 유입되는 두 번째, 이제 렌트 이력 있는 차량 소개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요즘 들어서 중고차에 렌트 이력 있는 차량들이 엄청 많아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중고차 업무와 장기 렌트 업무를 한 구 년 정도 이제 하고 있는데, 제가 처음에 장기 렌트 업무를 시작했을 때는 이렇게 장기 렌트를 많이 구매하시거나 이렇게 하신 분들이 없었어요. 이유는 그땐 잘 몰랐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차량을 구매하는 방법 중에 하나로 장기 렌트를 구매를 하셨다가 사 년, 오 년 이용하시고서 인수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인수를 안 하고 반납을 하게 되면 그런 차량들이 이제 중고차 시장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저 또한 지금 이천, 이천십육 년식 올 뉴 케이 세븐을 신차로 받아서 지금 운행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인수를 안 하게 되면 중고차 시장에 들어오겠죠. 근데 그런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신차 보증이 남아있을 때 기아자동차에서 보증 수리도 다 받았고 엔진오일도 주기적으로 갈았고 미션오일도 갈고 이렇게 운행했기 때문에 일반 차량 상태보다는 좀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가용하고 장기렌트하고 차이를 둔다면 그냥 얘는 자가용으로 등록이 됐고 얘는 대여용으로 등록이 됐고 이 차이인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요즘 들어 장기렌트 이력 있는 차량들이 중고차 시장에 많은데 고객님들이 이제 잘못 인식을 하고 있으신 게 있는 것 같아서 자가용이라고 무조건 성능이 다 좋고 장기 렌트라 그래서 차량 상태가 다 별로다, 뭐 이렇게 보시는 것보다 중고차 시장에서 렌트 이력이 있는데 금액이 오십만 원, 백만 원 싸고 엔진 상태가 좀 더 좋다라고 하시면 구매하셔도 전혀 문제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용도 이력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거고요. 그리고 데일리냐 뭐 일 인 장기 렌트냐 솔직히 구별할 수 있는 방법 많이 없어요. 근데 뭐 옵션이 없고 주행거리가 많다 하면 데일리라고 할 수 있는데, 일 인 장기 렌트로 뽑아서 지방 출장을 많이 다니시고 옵션을 많이 넣는 분들도 있으시니까 그냥 그런 것들은 실제로 오셔서 차량 상태 봐보시고 외관도 보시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금액이 싸시다면 구매하시면 크게 문제는 되지 않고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관용 용도 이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관용 용도 이력 같은 경우에는 영업용이나 대여용 용도 이력처럼 성능기록부에 고지가 되지 않다 보니까 체크가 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관용 용도 이력 있는 차량을 모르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관용 용도 이력이 무엇이냐라고 말씀을 드리면, 저희 나라 관공서에서 운영하거나 아니면 경찰차로 운행했던 차량들을 관용 용도 이력이 있다고 이제 말을 하는데요. 제가 경험했던 바로는 한 다섯 번 정도 관용 용도 이력 있는 차량을 매입을 해서 판매를 해봤는데 고객님들 전혀 관용, 관용 용도 이력 있는지 전혀 모르셨어요. 왜냐면 외관상으로 볼 때는 전혀 티도 안 나고요. 실내에 봤을 때도 티가 안 나요. 그러다 보니까 고객님들 모르시고 구매하시고 판매하실 때는 저는 보니까 경찰차 이력이 있다. 이걸 어떻게 알았냐? 저희는 이제 등급 조회를 하게 되면 뭐 아반떼 엠디를 등급 조회를 하게 되면 럭셔리나 뭐 모던이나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등급을 조회하게 되면 그 차량은 경찰차로 처음에 출고될 때 경찰차로 출고됩니다. 그렇게 해서 알 수 있고요. 근데 이런 부분을 전에 차량을 판매했던 딜러가 고지하지 않고 판매를 한 거죠. 근데 이런 부분에서는 제가 생각할 때는 금액을 비싸게 오백만 원, 육백만 원 마진을 남겨서 팔아야 허위 매물이 아니고 관용 용도 이력을 숨기고서 파는 것도 제가 볼 때는 허위 매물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런 관용 용도 이력 있는 차량을 모르시고 구매하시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거고요. 관용 용도 이력을 이제 알 수 있는 팁을 몇 가지 드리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차량 등급 조회를 하면 경찰차로 출고가 될 뿐더러, 그리고 한 가지 더, 차량 루프에 보게 되면 경광등을 달아가지고요, 네 군데 이제 매끄럽지 않고 녹이 쓴 부분이 있거나 뭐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제가 매입했던 차량들도 그랬었고, 그런 부분들을 보시면 되고요. 위에 천장에 루프 작업을 잘했다 라고 해서 녹슨 부분이 안 보인다 하면 어떻게 하냐, 차량 등록증에서 이제 차량 등록증 우측 하단에 보면 차량 금액이 나오고 위에 이제 특이사항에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경광등 탈부차 이렇게라고 써있는 차량은 관용용도 이력이 있는 차량이니까 고객님들은 꼭 그런 차량을 구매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금액이 월등히 싸고 관용용도 이력을 고지 받으신 다음에 상태도 좋아, 금액도 엄청 싸, 그러면 그때 구매하셔도 되는데 관용용도 이력을 정확하게 고지받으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중고차 용도 이력에 대해서 설명 이제 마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는 차인시대 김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